부산은 라프텔? <laughs> 르르땅 롤 잘해진 비결 좀. 아, 그니까 이번에 봉풀주에 롤 영상 암베사 올린 거 조회수가 잘 나왔더라고. 오, 아니 그게 알고리즘 좀 잘 탔나봐. 르르땅 많이 해줘. 아이 참, 이거 조회수 자가 잘 나와서 어쩔 수 없이 또 후열로 해야겠네. 아이 참, 좀 그때만 조금 특별하게 후열로 간 거였는데 조회수가 잘 나와서 이거는 비즈니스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아시죠? 여러분들은 이제 르르땅 조회수 잘 나오면 좋으니까. 어, 어, 음. 에헤헤, 이제 털리면 접는 건가? 이제 랭크 갔다가 개같이 털리고 <laughs> 잉잉잉잉 역시 일반전에서만 먹히던 거였어. 잉잉잉잉 하면서 이제 울면서 접을 수도. 아! 아이씨! 서포 걸렸어. 아이씨. 오이씨. 아, 내가 서포 가면 게임 터진단 말이야. 아, 곤란하네. 어, 상대팀 캐리하다. <laughs> 이 자식. <laughs> 상대팀은 캐리야. 나는 주리아.
저기, 우리 사귄 사이인가요? 말도 몇 마디 안 해봤는데.
나이스. 나이스시잖아. 매서우시잖아. 매서우시잖아.
어둠을 걷어내요.
왜 잘하면 터진다니깐요. 제가 서포 가면은. 피해주고
한계를 고수하겠어요.
맞춰주고. 나이스시잖아. 아, 아까우시잖아.
너무 처음 와보는데요?
상대 스킬 다 안 해라뇨. 까빙. 음, 이제 집 가, 가고 싶은데 혼자 가면 안 될 것 같으시잖아? 아니, 핑 찍는다고 다 되겠냐고요, 이즈 망자님.
어둠을 걷어내요. 다 보고 싶어요.
견제 오지 마라. 뭐야, 점화. 아, 이즈님 참 아까워요. 이즈님 집 가세요! 이즈님 집 가세요! <laughs> 르르는 왜 안 감? 나는 한 번 더 지킬 수 있을 것 같아. 아! 아.
길을 밝히는 중이에요.
한 번 지켜주셨잖아?
까비다. 내가 이거 끌어당겨줬잖아, 솔직히. 어씨 드셔줬잖아. 나이스. 제가 집 안 간 덕에 얘네들이 끝까지 이렇게 민 거 아니에요. 큰 그림이시잖아. 음. 할인 기다리고 계시잖아. 아, 아, 휴.
긍정적으로 생각해요.
출발, 출발. 블랙 프라이데이 기다리고 계시잖아.
음, 밝은 비밀은 있어요. 꼼짝 마! 빨간 빛으로!
이제 궁 없어?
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.
이제 궁 없어?
어둠을 걷어내요!
까비. 아니 육 렙, 맞, 육 렙인데 왜, 왜? 뭐야? 왜 궁 안 써? 나 이제 육 렙도 못 찍은 줄 알았네. 까비. 와, 이게 안 죽어? 아니, 왜, 왜 여기 있어? 이즈를 잡아야지. 얘는 발로 해도 잡힐 각이었던 거잖아. 음, 나이스. 왜 롤 잘해진? 페이커 명장면 월드컵 하셨잖아. 페이커 월, 명장면 월드컵 하고 오셨잖아. 이게
마법의 힘을 인정해야 세상을 제대로 볼 수 있죠.
까비.
어둠을 걷어내요!
흠흠흠흠흠흠. 나이스.
싶어요.
어. 하! 킹감미 킹감미. 우리 요네님이 해주실 거야.
그러니까 빛은 말이죠.
아, 음...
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.
진짜 할 거 다 해줬는데. 이즈가 느낌이 없음. 그니까 이즈 솔직히 나 없었으면 삼 킬도 못 먹었음 이거.
신념을 유지해요.
어. 일부러 무빙 차단한 거죠.
환한 마음가짐으로 전투해주세요.
뭐야? 아,
걱정 마!
뭐셔? 누구셔? 누구셔?
맞춰주셨잖아.
요.
잘해주셨잖아. 그냥 개잘함? <laughs> 아이 참 그 정도는 아닌데. 그, 그 정도는 아닌데.
위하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길을 밝히는 중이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어둠을 걷어내요.
이제 오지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이거는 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네님 저 좀 봐주세요. 어디 가시는 거야? 요네님 저 좀 봐주세요.
적을 처치,
음.
적을 처치,
나이스. 어, 줄 건 나, 그치, 서폿은 버리는 게 맞기는 해. 서폿이니까 이해할게요.
한계를 돌파하겠어요.
훔훔훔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이즈님 궁을 자꾸 어디다 쓰시나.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, 이즈님. 저는 이해해요.
사이즈입니다.
나이스. 아, 게임 터진다, 터져. 럭스가 게임 터뜨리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럭스가 게임 터뜨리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세구컵 나갔으면은 게임 큰일 날 뻔했다. 게임 다 터질 뻔했잖음. 그냥 양학할 뻔했잖음.
승리!
아이고, 게임을 터뜨릴 생각은 없었는데.
어두운 비밀?
선이랩 찍었쫑?
비밀은 있어요.
퍼스트 블러드.
와, 저만 묻혔는데? 에바. 맞았죠?
어둠을 걷어내요. 빛이 빛이 바로 끝났죠.
이. 아, 티 눌렀는데 왜 자꾸 안 되는 거야? 사미라랑 파이크 지금 으질으질하죠? 다 저것도 나의 머릿속에 있었던 거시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네. 음, 그치, 뉴비면은 그럴 수 있지.
괜찮아요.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.
르르는 화 안 내.
적 더블 킬.
하하하하. 그럴 수 있지.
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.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.
원딜 버릴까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나 어디다 쓰냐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. <laughs> 저 뉴비라서. 르르 뉴비여가지고 몰랐어요.
바로 절대 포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에겐 비밀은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둠 난
적을 처
나이스.
포탑
살렸다. 어, 뭐야? 에? 나, 나, 나 왜 보내? 어? 저, 저 왜 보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지마.
더블 킬.
오지마. Drop the beat.
어둠을 걷어내!
캐틀. 또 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내가 잘해줬으니까 용서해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당신? 캐리. 흠. 허거덩.
한계를 돌파하겠어요.
아이고, 캐틀님. <laughs> 제발 멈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폭풍 쇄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뭐야? 와! <laughs> 사일러스 탈론 뭐임? 와! 나이스. 와, 딜량 이 등이다.
느르우승.
와, 사미라 <laughs> 칠만 육천 딜 뭐야?